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먹어볼 건 더커진 비빔 참치마요 삼각김밥입니다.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했고요. 가격은 천 원입니다. 어, 크기가 기존 삼각김밥보다 기존 삼각김밥이 한 요 정도 됐다고 보시면 좀 커졌죠. 예, 커지고 가격이 한 천 원 정도 됐고요. 쌀이 한 팔십 퍼센트 너무 많다. 뭐 그냥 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마요네즈가 칠 퍼센트, 그럼 벌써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갔다는 얘기인데, 참치 오 퍼센트, 예, 이 정도 들어있고요. 뭐 김 조금 들어가 있고, 예, 뭐, 뭐 즉석식품 백오십 그램에 이백구십 킬로칼로리라고 그러네요. 어, 커진, 커진 비빔 참치 마요 삼각김밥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음, 그냥 한번 갖다가 구입을 해봤습니다. 에, 뭐 좀 사는데 그냥 딴 걸 살 게 없어서 단백질, 지방, 포화지방, 트랜스지방 뭐 돼 있고요. 나트륨이 좀 꽤 높은 편이죠. 구백 밀리그램 돼 있고, 당류는 한 오 그램 정도. 롯데푸드에서 만들었고요. 에, 이런 식으로 까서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. 하여튼 저 세븐일레븐 나오는 제품 보면 참 마음에 안 드는 게, 그 사기컷도 사기컷이고, 아니 렌지에다가 데워 먹는 건지 그냥 먹으는지 좀 한 번씩 써놓으면 좋은데 그런 걸 전혀 안 써놓는 경우가 되게 많죠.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뭐 스티커를 붙여놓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안 써있는데 그냥 날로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은 바로 샀는데 뭐 마요네즈 있고 그러니까 그냥 하지만 그냥 드세요라고 한마디 써주는 게 그게 어렵나. 예, 이렇게 까시면 되고요. 좀 크기는 확실히 크긴 크죠. 예, 이게라 먹어보게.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마요네즈 있고, 다행히 밥이 그냥 밥이 아니고 약간 그 조미를 한 밥인가? 그런 것 같은데. 네. 뭐 아주 강하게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좀 간장 그런 거 해가지고 살짝 한 것 같고요. 뒤쪽에는 뭐 있나 볼까요? 없을 것 같은데요. 네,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안에 한번 까볼까요? 참치가 얼마나 들었나? 이런, 그냥 참치는 참치 볶음밥에다가 그냥 위에 마요네즈만 살짝 뿌린 거네요. 네. 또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제품이어서 참치 마요네즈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요. 참치에다가 마요네즈 넣고 밥 비벼 드셔도 맛있거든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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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뭐 괜찮은 정도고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살짝 데워 드셔도 좋을 것 같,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느낌이 한 이십 초 정도 데워서 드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네.
근데 뭐 별로 들어간 것도 없는데 나트륨이 상당히 높은 거 보니까 이거 밥 볶으면서 조금 좀 약간 짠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가? 그거 외에는 뭐 별로 짜다거나 그런 것도 없는데 나트륨 뭐 좀 많이 들어가는지 이건 모르겠네요. 음. 하여튼 뭐 이게 맨밥이었으면 진짜 맛없잖아요. 맨밥이 맛없는데 볶음밥에다가, 볶음밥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. 그냥 느낌이 간장하고, 음, 저 뭐야, 참치하고 넣고 그냥 살짝 볶은 것 같고요. 위에 이렇게 마요네즈만 뿌려주는 제품인데 먹을 만은 한 것 같습니다. 네. 물론 이제 통신사 카드 확인 받으면 한 팔백오십 원? 그 정도 하겠죠? 네. 음, 참고하셔서 그냥 간식이나 허기 때울 때 딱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드셔보고 싶을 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에스, 저 지에스 이십오시란다. 세븐일레븐에서 뭐 이렇게 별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없는데 요거랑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 초밥, 초밥 같은 거 있는데 이름이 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, 아, 김초밥인가? 뭐 있는 제품, 그 김밥은 그거 하나만 괜찮고 나머지는 이렇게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